NZ Topcatch 뉴질랜드 낚시꾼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 아, 팡가레이 하버 아, kingfish topwater 게임 나왔는데요. 지금 만조가, 오늘 만조가 다섯 시 사십 분, 지금 만조 찍고 초들물 시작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앞에 조경지대가 형성이 되는데 킹이가 저 하버 안쪽으로 들어갔다가 돌면서 이 물띠를 따라서 물 조류, 그러니까 이게 본류는 저쪽으로 흐르고요. 그러니까 지류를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동을 저 밖으로, 하버 밖으로 나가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중점적으로 캐스팅해서 한번 체크를 해볼 거고요. 아, 오늘은 로드를 바꿨습니다. 오늘은 아, 테일워크사에서 나온 아, 오키나와 만비카 백 에스 엑스에이치 요걸 가지고 운영을 해볼 건데, 그 다음에 루어는 똑같습니다. 아, 시마노에서 나온 버블 딥 요걸 가지고 운영을 해보겠습니다. 자, 왔어 왔어.
그러니까 또 손들이 바빠지네.
어이, 사이즈 된다. 칠자, 칠자 중반. 아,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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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오케이. 야, 때 있다. 밑에 있다. 때 있어. 저쪽으로 빼. 저쪽 원임 저쪽으로 빼.
어, 네, 이쪽으로. 이게 망개가 안 돼.
자, 히트 됐습니다.
락.
야, 던져, 던져. 저쪽으로 던져. 지금 따라왔잖아.
어, 네, 여기, 네, 여기 풀어드리고, 어느, 어느 거 써요? 아, 그러면은 이분 한 십 퍼센트 있는 거죠?
십 퍼센트.
아, 진정해줘야지. 아, 빨리빨리 해줘야지. 이쪽으로 쳐야 되나? 왜요?
따라와요? 안 따라와. 오씨. 내가 또 버디 해줘야 되잖아. 자,
끌려오는 게 시원찮냐?
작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어. 아, 본인도 해볼래? 아, 어, 놓칠 것 같아.
내가 하라고? 에이씨. 됐어.
오,
어이, 사이즈 좋은데?
이거 매력 있겠다. 오,
이야.
오,
내가 하면 놓쳐.
어, 사이즈 좋아.
그래, 그래, 괜찮아?
어, 좋아, 좋아. 조금씩 풀어주면서. 오, 팔자 넘을 건데?
몇, 몇
이 바닥 아니야?
내가 이런 사람이야.
너 바닥 아니야, 이거?
우와. 야, 바닥 아니야.
오, 씨. 오, 어.
에?
커요, 커요.
한 이 미터 조금 안 돼.
야, 밑에 가프 준비해. 오, 야, 야, 야. 메타 넘겠는데?
야, 가프 어딨냐?
거기 있잖아, 거기 계단.
하얀색 저거 아니야?
이거 가프 아닌데?
아이고, 아니 눈 크게 떠, 눈 크게. 야, 이거
빨리 가요, 빨리 가요. 우와, 진짜 크다.
안돼, 안돼,
버티세요.
들고 나와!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안돼. 아, 후.
아, 내가 이거 줬더니
진짜 컸다, 이거. 와.
워낙 컸어, 워낙. 오, 오, 이거 메다 오버.
오빠 실력이 늘었는데?
야, 쇼크리더 매듭이 나갔어. 여기 swivel 있는 데가 나갔다고.
뭐야?
버텨, 버텨. 작다, 작다, 작다. 자, 동생 제프 하나 걸었습니다. 근데 가와이입니다, 가와이.
가와이.
<laughs> 뭐 가, 전부 다 가와이야.
가와이야. 가와이, 가와이.
가와이, 가와이, everyone.
야, 이제 나올 것 같아.
요 release. 요 사이즈는 육자인데 전부 다 방생 사이즈입니다. 한국에서는 알부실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이거 다 방생 사이즈예요. 눈 가려, 눈 가려. 어, 오케이. 음. Put it back. 자, 오늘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이십일 년도 마지막 날에 kingfish big game 나와봤는데요. 아, 전체적인 활성도로 봐서는 그렇게 썩 좋진 않고 중 정도 여러 번 나타나긴 루어를 떠, 나, 쫓아서 나타나긴 했는데 실적으로 short bite 여러 번 났고 지금 아는 동생이 하나 landing한 게 팔자 중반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홀리코리아 님이 landing한 게 칠자 중반 정도 두 마리 정도 되고요. 그리고 저는 아, 히트를 해서 메타 오버되는 거 어, 도저히 낚싯대가 견디질 못하고 shock leader swivel 연결 부위에서 터졌거든요. 아, 오늘 이천이십일 년도 아, kingfish big game은 여기서 마감을 하고 아, 내년 이천이십이 년도 초에 일월달이나 일월달 보름살이 전 일주일 전에 한번 물때 좋을 때 다시 한번 와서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고요.